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신들이 지배하던 찬란한 황금시대를 우라노스를 물리친 크로노스가 새로운 왕이 되면서 시작된 놀라운 시대 말이에요. 크로노스는 자신의 형제들과 함께 세상을 나누어 다스렸죠. 거대한 바다는 오케아노스의 영역이 되었고, 히페리온은 하늘에 빛나는 해와 달, 반짝이는 별들을 관장했어요. 정의로운 테미스는 세상의 질서를 바로 세웠죠. 이 시대에는 신들이 인간들과 가까이 지냈다고 해요. 대지는 풍요로웠고 하늘은 티탄들의 힘으로 굳건했으며 전쟁도 고통도 없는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졌죠. 하지만 이런 영광스러운 시대 속에서도 크로노스의 마음 한구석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어요. 자신이 아버지를 무너뜨렸던 것처럼 언젠가 자신의 자식에게도 같은 운명이 닥칠까 두려워했거든요.